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일반 공영방송에서는 전혀 듣기 어려운, 하지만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할 한마디로 인천의 짠물 이야기, 인천 시민의 목소리를 담은 인천 시민팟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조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천 시민팟은 인천의 다양한 문제를 각계의 전문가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히 인천에서 민감한 정치, 사회 문제와 인천의 구석구석 동네 이야기도 여과 없이 다룰 계획입니다. 이렇게 인천 시민팟은 인천 지역 사회의 작은 울림통이 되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방송입니다. 만약 이 첫 방송이 시민들 반응이 좋지 않으면 마지막 방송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능한 그런 일이 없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끝내 인내심을 갖고 좀 끝까지 청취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서두가 좀 길었네요. 오늘 인천 시민팟 주제는 4.13 총선, 인천 총선 그 진실을 알려주마, 그 첫 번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낱낱이 인천 총선의 현황을 까발려주겠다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간 인천 시민의 투표율을 보면 전국에서 항상 당당하게 꼴찌를 맴돌고 있습니다. 정말 부끄럽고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 선거에는 반드시 그런 일이 좀 되지 않도록 한번 같이 고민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그러기 위해서라도 이번에 투표에 도대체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그 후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정당에서 공천을 받았는지, 그리고 또 어떤 후보가 유력한 건지 좀 한번 궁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이 팟캐스트를 위해서는 몇 가지 나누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전체적으로 인천 총선 후보 현황을 한번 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각 지역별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시민단체가 낙선 후보로 지적한 또 후보들이 있는데요. 그 내용도 좀 살펴보도록 하고, 또 하나는 야권연대가 지금 일부 지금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야권연대에 대한 현재 결과와 앞으로 진행 과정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역구 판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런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많긴 하지만 속사정을 알 수 있는 분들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세 분을 모셨습니다. 먼저 전 인천광역시 시의원을 역임하셨던 강병수 전 의원입니다. 인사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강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현재 또 인천광역시 현 시의원이신 이한구 의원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한구 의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천시민사회의 인천시민의 힘 이성수 팀장님을 모셨습니다.
예, 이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세 분을 모시고 보니까요, 알게 모르게 세 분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같습니다.
지난 2010년이었죠? 인천 지방선거의 범야권 단일 후보를 결정할 때 시민사회에서 추천했던 세 분이었습니다. 당시 강병수 의원은 국민참여당이죠?
네, 국민참여당 출신입니다.
예, 국민참여당 후보로 해서 시의원에 당선되셨고, 그리고 이한구 의원은 민주당이던가요?
예, 무소속 후보로 확정된 후에 등록하기 3일 전에 이제 입당을 하고 예, 민주당 적으로 출마했습니다.
예. 네. 민주통합당이던가요?
예, 민주통합당이죠.
예, 당 이름이 워낙 자주 바뀌어가지고요.
예.
하하, 그렇습니다.
예, 저도 좀 굉장히 헷갈렸습니다. 그리고 이성수 팀장님은 출마를 준비하셨다가 연휴로 좀 접으신 거죠?
예, 제가 그 무소속으로 시민 후보로 나갔다가 야권 단일 후보 때문에 제가 사퇴를 하게 됐습니다. 상대였던 우리 김상용 후보가 그래도 당선되는 그래도 좋은 사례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네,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또 결단을 그 당시에 또 해주셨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여간 이 세 분이 여러 가지 그런 과거의 공통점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총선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우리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만 더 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히 강병수 전 의원님은 제가 지난번에 보니까 이번 총선에 정의당 비례대표 후보로 등록하셨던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예, 결과가 아주 안 좋았습니다. <laughs>
예, 좀 더 구체적으로 10분인가요? 10분.
11명이 나와서 제가 11등 꼴등을 했습니다.
하하.
그래서 낙선해서 예, 좀 조용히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근데 뭐 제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낙선에 꼴등을 했기 때문에 뭘 돌려받으셨다고.
네네,
공탁금 같은 게?
기탁금을 돌려받은 거고 경선 비용.
아, 예.
예. 그래서 실속은 차렸는데 마음은 많이 쓰리죠. 그래서 근데 오늘 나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 스페인에서 스페인 속담에 매일 맑으면 땅이 다 사막이 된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올 때도 있고 해가 비칠 때도 있어서 이게 당선될 때도 있고 낙선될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는 그게 세상 일이라고 마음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하여간 11명이 나온 자리에서 11등을 하셨다는 거 <laughs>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하여튼 위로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한구 의원님은 지금 무소속이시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지난번에 탈당을 언제 탈당을 하신 건가요?
제가 3월 2일자로 탈당했습니다. <laughs>
그럼 하여튼 또 큰 결단을 또 하신 건데 어떤 좀 사정을 좀 간단하게 또 그래도.
결단이요. 뭐 저희 지역의 특수한 상황하고 무관하지 않은데요.
네.
저희 지역의 더민주당의 송영길 전 인천시장님께서 이제 출마를 확정 지셨고 또 현역 국회의원인 최원식 국회의원께서 또 출마를 하셨습니다. 그 지난 12월에 송영길 전 시장님이 계양 을에 출마 얘기가 있었을 때 제가 송영길 시장이 계양을에 출마한다면 현역 최원식 의원하고 서로 강력한 또 경쟁 관계가 되기 때문에 야권 분열로 인한 패배가 불가피하다, 이런 그 제 나름대로 판단을 하고 송 시장님이 가급적이면은 제3선 국회의원에 또 이제 시장까지 역임하셨기 때문에 좀 다른 곳에 출마하면 좋지 않겠냐, 이제 뭐 그런 취지를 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예.
네, 아마 이제 이따가 지역구에 관련된 이러저런 이야기를 할 때 좀 더 진전된 이야기, 좀 더 재밌는 이야기를 좀 해주실 것으로 믿겠습니다.